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프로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아직도 시바이누를 그냥 도지 따라가던 밈코인 정도로만 생각하시죠. 근데 지금 그 인식으로 시장을 보면 완전히 놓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오늘 가져온 내용은 시바이누의 전략적 전환, 프라이버시 강화된 시바리움과 에이아이 gaming이 다음 성장 단계의 촉매가 된다. 한 줄로 정리하면 이 코인 이제 웃기려고만 존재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프라이버시, 에이아이, 게임, 이티에프까지 노리는 진짜 판으로 들어왔다. 오늘은 이 내용을 바탕으로 시바리움이 어떤 구조로 프라이버시 강화를 하고 있는지, 왜 에이아이 게임이 시바이누한테 중요한지, 그리고 이 흐름이 향후 시바 이티에프 장기 가치랑 어떻게 연결되는지까지 차분하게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사에서 제일 먼저 짚는 포인트가 이건데요. 시바이누는 더 이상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유틸리티 중심 비전을 가진 프로젝트로 넘어가고 있다. 그 중심에 뭐가 있냐면 자체 레이어 투, 블록체인 시바리움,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게이밍 파트너십입니다. 이제 팀이 공식적으로 내세우는 방향은 싸구려 밈으로 잠깐 튀고 꺼지는 코인이 아니라 프라이버시, 확장성, 실사용을 붙여서 웹쓰리 인프라에 가까운 코인 쪽으로 자리를 옮기겠다는 거예요. 이걸 그냥 마케팅 문구로 들으면 별 의미 없어 보이는데 뒤에서 설명드릴 구조로 보시면 아, 이건 진짜 방향을 틀었구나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시바리움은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런칭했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 십오억 건 이상 transaction을 처리했다고 기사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블록 높이도 천사백만 블록에 근접할 정도로 실제 네트워크는 꾸준히 돌아가고 있고요. 재미있는 건 이 시바리움이 단순히 싸게 빨리만 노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핵심 키워드는 에프에이치이, full name으로는 완전 동형 암호인데요. 이게 뭔지 어렵게 들리죠? 쉽게 말하면 데이터를 암호화된 상태 그대로 두고 그 위에서 계산을 해버리는 기술입니다. 기존 블록체인은 검증을 위해 어느 정도 정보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데 에프에이치이를 쓰면 사용자의 민감한 데이터는 끝까지 암호화된 상태로 유지한 채 네트워크는 필요한 계산과 검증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말은 곧 시바리움 위에서 돌아가는 서비스는 속도, 수수료뿐 아니라 프라이버시까지 같이 잡을 수 있다라는 그림이 되는 거고, 이게 지금 전세계 블록체인 업계에서 굉장히 뜨거운 주제 중 하나입니다. 물론 좋은 얘기만 있는 건 아니에요. 같은 기사에서 솔직하게 지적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시바리움 티비엘, 그러니까 실제 묶여있는 자금 규모는 아직 이백만 달러대 수준, 네트워크는 많이 쓰였는데 돈이 깊게 들어온 정도는 아직 부족하다. 이건 투자자 입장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기술, transaction, 숫자는 좋은데 아직 그 위에서 굵직한 DeFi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돌고 있지는 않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진짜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면 개발자 유입, 디앱, DeFi, NFT, 실제 결제 게임 유저, 이게 같이 붙어줘야 합니다. 오늘 내용은 이걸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아직도 성장 여지가 남아있는 초기 단계다 라는 시선에서 보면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볼 건데요. 두 번째 축은 에이아이 gaming입니다. 시바이누 팀이 선택한 파트너가 바로 토큰 플레이 에이아이인데 엔비디아, 에이지아이 등의 기술 스택과 연결돼 있고 시바 전용 미니앱 게임을 만들 수 있는 no-code tool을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이미 삼십칠만 명 이상이 대기자 명단에 올라와 있고 미니앱 안에서 게임을 하면서 시바로 보상을 받는 구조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까지는 대부분의 시바 홀더들이 차트만 보고 거래소만 보면서 사실상 가격만 바라보는 투자자였는데 이 구조가 열리면 코인을 그냥 들고만 있는 사람이 아니라 게임 미니앱 안에서 직접 쓰고 받는 참여자로 바뀐다 라는 변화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저는 재미를 위해 들어오고 참여하면서 시바 생태계에서 기여하고 그 과정에서 온체인 활동 소각 수요가 같이 올라가는 구조. 이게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하면 단순 밈이 아니라 게임, 메타버스, 에이아이, 유틸리티 코인 쪽으로 완전히 포지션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럼 이 모든 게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그림으로 연결될까요? 시바이누의 장기 가치 축 세 가지로 말하면 첫 번째, 소각 메커니즘. 시바리움 수수료의 상당 부분을 시바로 전환해서 태우는 구조, transaction이 쌓일수록 장기 공급은 서서히 줄어드는 방향. 두 번째, 생태계 성장, 시바리움 디앱, 시바스왑, 에이아이 게임, 메타버스까지 코인을 쓰게 만드는 접점이 늘어날수록 수요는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구조. 세 번째, ETF 및 기관 채널 가능성. 팀과 일부 분석가들은 시바 ETF 시나리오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바 선물 파생상품 시장이 하나둘 열리면서 규제 안으로 들어오는 코인이라는 기대감도 같이 커지고 있죠. 물론 이 모든 건 내일부터 열 배 간다는 식의 얘기가 아니라 다음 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어떤 코인이 살아남을지를 고르는 기준이 하나씩 쌓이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좋은 얘기만 하면 위험하죠. 리스크를 한번 짚고 넘어가 볼 건데요. 티비엘이 아직 작다. 즉 돈이 깊게 들어왔다 보기는 이르다. 에이아이 게임 미니앱도 유저 유지 수익화에 실패하면 그냥 이벤트로 끝날 수 있다. 규제, 경쟁, 시장 분위기 이 세 가지가 꼬이면 성장 속도가 많이 느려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져가야 할 태도는 무조건 시바이누 찬양도 아니고 그냥 옛날 밈코인이라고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 프로젝트가 어디까지 판을 키우고 있는지 구조를 먼저 본 다음에 내 포지션을 정하자. 이 정도가 현실적인 균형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을 투자자 입장에서 한번 정리해보면 시바이누는 지금 프라이버시, 에이아이 게임, 메타버스를 끌어안는 방향으로 전략을 확실히 틀었고 시바리움은 transaction은 이미 많이 돌고 있지만 돈은 아직 적게 묶여있는 네트워크이고 에이아이 gaming, 미니앱은 홀더를 직접 생태계 내부 활동가로 바꾸려는 시도입니다. 이걸 한 문장으로 줄이면 차트만 보면 답답해 보이는 시바이누가 실제로는 밈에서 인프라 쪽으로 체질 개선 중인 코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코인이 왜 아직도 살아남아 있는지, 팀이 어디까지 판을 키우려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봐야 할 건 단순 가격이 아니라 구조라는 것, 이 세 가지를 같이 정리해 드린 거고요. 그리고 시바이누라는 한 종목을 통해 프라이버시, 에이아이, 게임, ETF 가능성까지 이 코인이 지금 어떤 방향으로 몸을 바꾸고 있는지를 천천히 정리해 봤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 진짜 실질적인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책은 제가 지난 삼 년 동안 전 세계 밈코인 시장 데이터를 모으고 분석해서 드디어 한 권의 책으로 정리했습니다. 밈코인 시대의 개막, 승자는 이미 정해졌다. 이 한 권 안에 왜 한국 투자자가 밈코인을 하려면 어떤 코인, 어떤 구간에 진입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숫자와 구조로 깔끔하게 담아놨습니다. 여러분, 한국 거래소에 상장된 순간 그 밈코인은 이미 팔십 퍼센트 이상 늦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대부분의 알짜 밈코인들은 구조적으로 한국 거래소까지 거의 들어오지 못합니다. 시장 구조와 유동성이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 책은 그냥 이 코인 좋아요, 저 코인 유망해요 하는 노하우 모음집이 아닙니다. 비상장 밈코인 시장을 데이터, 유동성, 투자 심리, 네트워크 효과라는 네 가지 축으로 완전히 해부해 놓은 분석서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아, 밈코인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를 처음부터 차근차근 이해하실 수 있고, 이미 경험이 많으신 분들도 자기가 해왔던 투자 방식을 한 단계 위에서 재정비할 수 있도록 구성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 책을 여러분들께 판매하려고 만든 게 절대 아닙니다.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전부 무료로 드리려고 만든 겁니다. 이 책은 단순한 밈코인 설명서가 아니라 이걸 다 읽고 나면 시장 전체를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이 책을 통해 여러분들은 남들보다 늦게 쫓아가는 투자가 아니라 구조를 먼저 읽고 움직이는 투자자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책을 무료로 받아가시는 방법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부터는 조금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 채널은 이제 막 시작한 신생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딱 세 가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셨듯이 책 분량이 적지 않고 또 제가 이걸 직접 개별 발송을 해드려야 하는데, 근데 유튜브 시스템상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파일을 보내드릴 수 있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할 건데요. 영상 아래 댓글에 코인 도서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편하게 피씨, 핸드폰으로 책 읽어보실 수 있는 링크를 달아드릴 텐데요. 댓글로 남겨드린 링크를 들어가 보시면 책 이미지 밑에 E-book 신청하기를 누르시고 코인 도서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이 링크는 모바일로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여유 시간 되실 때 아무 때나 읽어보실 수 있고요. 앞으로 투자의 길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 모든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직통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투자를 감으로 하면 항상 위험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구조를 이해하고 들어가게 되면 그 위험이 오히려 남들이 보지 못한 기회로 바뀝니다. 이 책은 모두가 백 배, 천 배라는 말만 외치는 시장에서 정작 그 뒤에 있는 구조를 설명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직접 만든 하나의 해답입니다. 항상 공부하는 투자자, 항상 구조를 먼저 꿰뚫어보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이 책으로 여러분들의 투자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정보와 인사이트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